안녕하세요.
네. 자, 3주간 캠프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본인 소감.
3주간 정말 원래 조금 하던 편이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잘해진 것 같아요.
캠프 오기 전과 지금 3주차가 지났는데 본인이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예요?
그런 어떤 옛날에는 그림 같은 걸 보고 설명을 자세히 하는 걸 잘 못하고 단어 암기를 잘 못했는데 지금 워크신과 그런 점심 먹을 때 하는 그런 시험 같은 거 그것 때문에 더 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네. 지금 당장이라도 한국에 가고 싶나요? 아니면 3주 이상 더유니츠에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나요?
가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냥 공부는 해야 될 것 같아요.
더 유닛츠 주니어 캠프의 음식은 어때요?
음식 맛있어요. 음식 맛있고
간식으로 먹고 싶은 것.
간식으로 과자 같은 걸 조금 더 종류별로 많이 먹었으면.
더 유닛츠 영어 커리큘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다 그 워크신 같은 것도 해서 다 좋은 것 같은데요. 워크신이 가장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읽는 거여서 그게 가장 좋은 그런 것 같아요.
선생님들을 평가한다면?
선생님들 발음 다 좋으시고요. 다 착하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잘 알려주세요.
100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?
99점 정도.
후하게 주는 거 아니야, 너무? 99점이면? 그럼 매니저님들은 어때요?
매니저님들도 다 한국 분이어서 다 착하시고요. 수석 선생님들도 다 잘 알려주시고요. 그리고 캐롤 매니저님도 이렇게 잘 모르는 것 같은 것도 다 알려주시고 그래서 한국 매니저님들 참 착하세요.
더유닛츠 주니어 캠프 생활하면서 제일 좋았던 점, 그 다음에 제일 힘들었던 점.
제일 좋았던 점은 이렇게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놀러가서 바기오를 관광하는 거였고요. 힘들었던 점은 읽는 거하고 읽는 게 조금 안 돼가지고 읽는 거하고 좀 외우는 거에 힘들었어요.
이번 여름 캠프 때 7월 달에 만약에 부모님이 더유닛츠 주니어 캠프 보내주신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?
부모님 보내주시면 좋을 거예요.
이유는요?
그쪽에 제 생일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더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고
생일을 여기서 보내게? <laughs>
더 좋을 것 같아요.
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? 더유닛츠 주니어 캠프를?
네, 저희 반에 영어 못하는 친구 한 명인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한번 와보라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
이유는요?
그 친구 영어 못하는데 조금 이렇게 원어민들과 한번 이렇게 얘기해가면서 자기 수준에 맞춰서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.
힘들잖아요.
네, 힘들더라도 그냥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본인이 지금 영어 실력이 향상되고 있는 것 같아요?
많이 향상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 정도로 자신감이 붙었어요?
네. 네.
흥미도 가졌고?
네, 많이 흥미로워졌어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주니어 캠프에서 희망사항이 있다면?
희망사항 같은 거 많이 없는데요. 그냥 이렇게 저희 희망사항은 없는 것 같아요.
왜 얘기해봐. 누구처럼 저기 간식을 랍스터 주세요 이러지는 말고.
네.
<laughs> 없어 희망사항?
네.
자, 그러면 이상.